이차식의 두 실근이 알파 베타일 때 어, 알파 제곱과 베타 제곱의 합이 사분의 십칠인 거를 만족시킬 때 이제 k 값을 구하여라 라고 이제 문제를 줬죠. 이제 풀어봅시다. 자, 두 근의 시- 두 실근이 알파 베타다. 그러면 아, 뭐 실, 뭐 실근이든 허근이든 어차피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오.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은 이분의 k가 되겠습니다. 이거 아시죠? 자, 그러면은 이제 요식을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요식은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죠. 얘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라고, 그게 사분의 십칠이죠. 됐죠? 자, 그럼 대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거를 두 번 곱하면 사, 이분의 오를 두 번 곱하면 사분의 이십오가 되는 거고요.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분의 k면 이가 약분돼서, 그러니까 위에 있는 분자에 있는 이와 분모에 있는 이가 약분돼서 마이너스 k가 되는 거겠죠. 됐습니까? 그러면은 k를 이쪽으로 넘겨볼게요. k를 이쪽으로 넘기고 사분의 십칠을 이쪽으로 넘겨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사분의 뭐가 될까요? 이십오에서 십칠을 빼면은 팔이 되는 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k 값은 이가 되겠습니다. 약분하시면 k는 이다. 그래서 답은 오 번입니다.